저희 조원대로 움직일 거예요. 숙소 넘어갈 때는 들어갈 때 차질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힌트를 살짝 드리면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예를 들면 뭐 에어팟이라든지 에어팟 프로 맥스라든지 그만큼의 기분이 설렐 수 있는 엄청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노래 한 곡 듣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팀장님들의 능력을 한번 볼 거예요. 그런데 이런 팀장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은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이 리더십, 그리고 강인한 생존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경기는 얼마나 생존력이 강한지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우리 일 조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여기 호텔 조리과 사랑해 길게 외치면 되는데 가장 길게 하는 그 리더가 첫 번째 이백 점의 점수 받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호텔 조리과 사랑해!
잠깐만요. 그 우리 일 조 조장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내가 길게 하는 거라고 했지 크게 하라고 한 말은 없었거든요. 현재까지 일 등 오 초입니다. 오 초 현재 일 등입니다. 다음은 우리 삼 조 들어, 어, 약간 느낌이 덱스 느낌 살짝 있어요. 그죠? 아무도 반응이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오케이, 우리 보여주면, 강인한 생존력 보여주면 덱스처럼 보일 거예요. 씨씨할 수 있습니다. 도전합니다. 준비 시작!
호텔 조리과 사랑해.
잠깐만요. 스타카토 누군가요? 방해 공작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명확하게 경기했습니다. 탈락 자리로 들어갑니다. 오늘 멋지게 차려입고 왔는데 씨씨하기 글렀습니다.
Set, ready.
고. 이 두 명 탈락입니다. 이 두 명 탈락 자리로 돌아갑니다. 가운데로 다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준비.
Set, ready.
고. <laughs> 두 분 탈락 자리로 두 학생이 부릅니다. 사랑했잖아. 힘찬 박수로 만나봅니다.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신은지 학생이 부릅니다. 그날에 나는 맘이 편했을까? 박수로 함께합니다.
내고 집에 돌아왔어. 그날에 나는 마음이 편했을까.
황찬빈 학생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터미널 댄스 박수로 출발합니다. 야호! 가자! 야호! 야! 여덟 번, 왼쪽으로 여덟 번, 오른쪽으로 네 번, 왼쪽으로 네 번, 오른쪽으로 두 번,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박수 세 번 짝짝짝 한 다음에 몇 초 오라고 가장 빠르게 하는 팀이 첫 번째 오백 점의 점수 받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내 오른쪽 사람 어깨 위에 손을 딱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정확하게 빠르게 성공하는 팀이 승리합니다. 레디! 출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짝짝짝. 우리 조가 제발 아까 먼저 올려주세요. 생각해보세요. 수학과 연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숫자 오는 영보다 강합니다. 그런데 숫자 영은 숫자 이보다 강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마지막 사실, 숫자 이는 숫자 오보다 강하다고 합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우리 삼 조 바로 정답을 외쳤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숫자 오는 영보다 강하고 숫자 이는 오보다 강하고, 와우, 숫자 이는 영이 더 강하죠. 그래서 정답은 가위바위보 맞습니다. 가자! 어디요, 어디요? 정답 어디요? 뭔가 모르게 밸런스가 잘 맞아. 우리 두 사람 잘 보여주면 개인 선물 드릴 거고요. 팀 점수 오백 점도 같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멋진 퍼포먼스 갑니다. 같은 음악으로 출발합니다. 야, 헤, 헤, 헤. 야! 한 명은 완전히 무릎을 위주, 한 명은 엉덩이를 왼쪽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일 등입니다. 일 등은 오산대학교가 직접 개발 착수를 모두 함께한 엄청난 상품을 드립니다. 일 조는 아니고요. 일 등은 바로 삼 조입니다. 나오면서 멋진 퍼포먼스 함께합니다. 오케이, 우리 일 등 오산대학교가 발명한 최고의 발명품 오산대학교 이름이 새겨진 가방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 들고 가서 나눌 거야, 알겠죠? 고생했습니다. 자리로 돌아갑니다. 이게 나중에 또 학교 생활하다 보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신은지, 손상규, 황찬빈이 참여했던 세 명의 학생 중 삼 등 황찬빈! 오케이. 우리 황찬빈 학생에는 학교 생활하면서 또 살아가면서 잘 사용할 수 있는 핸드믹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오케이. 그럼 오늘의 일 등을 발표하겠습니다. 일 등이 호명이 되면 먼저 나와주시고 그 뒤에 이 등 자연스럽게 서주시면 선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입니다. 최고의 인재 일 등은 바로 신은재! 오늘의 일 등 신은재 학생입니다. 우리 이 등의 손상규 학생, 네, 축하합니다. 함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산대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산대! 재밌게 마시길 바랍니다.